<laughs> 일단은 첫째 날에는 몇 개?
5개.
5개. 첫째 날에 5개. 그 다음 둘째 날에 4개.
4개.
그 다음 셋째 날에 3개.
3개.
이렇게 좀 들어간다고. 그 다음에 여기 각각 다 사과, 귤, 감이 적어도 하나씩은 들어간다고 했는데 감이 3개밖에 없어?
귤, 네.
그러면 여기 그냥 감이 하나씩 들어가야 되겠네. 감, 감, 감. 되니?
네.
그 다음에 또 셋째 날에는 또 어찌 들어가지?
사과, 귤, 감.
사과, 사과,
사과, 귤, 감.
귤, 감이 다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야 되겠네.
네.
이해했니? 그러면 사과가 몇 개 나왔고? 사과 4개 나왔고, 그 다음에 귤은
다섯,
3개 나왔네. 그지?
네.
걔를 여기다 지금 집어넣어야 되겠다. 이해했나?
네.
그러면 여기서 사과, 귤, 사과, 귤. 첫 번째, 여기 사과를 몇 개 넣어?
4개.
4개. 4개를 넣는다고?
3개.
3개. 3개 넣고 여기 하나 넣고.
네.
그럼 귤을 어찌 넣어?
한 개.
1개. 그 다음 2개.
두 개. 어? 어.
왜?
됐어요. 네.
뭐야? 된 거야?
네.
그래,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사과를 어?
한 개. 두 개.
정차려. 두 개를 넣어.
네.
여기 두 개 넣고.
네.
그럼 여기 귤을 몇 개 넣고?
두 개.
두 개 넣고, 한 개 넣고. 되니?
네.
또 있니?
아니요.
없네? 여기 한 개, 세 개 해버리면 안 되니까.
네.
됐어? 그럼 이렇게 해주면 되고, 그럼 얘는 지금 뭐야? 사과 세 개, 귤 하나, 감 하나 이렇게 있는 거?
네.
근데 걔를 또 뭐 해야 되겠어?
배열해야 네.
배열을 또 해줘야 되는 거거든? 알았어? 그럼 요거 여기 앞에서 이거 배열하니까 뭐가 돼?
3팩분의
3팩분의 5팩. 이해하니?
네.
그 다음에 또 얘는 사과 하나에 귤 두 개, 감 하나니까 2팩분의 4팩.
2팩. 4팩.
그 다음 얘는 그냥 요거 배열한 거니까 3팩 되었나?
네.
그 다음 또 두 번째는 얘는 뭐 되겠어?
2팩, 2팩분의 5팩.
2팩, 2팩분의 5팩. 되었니?
네.
그 다음 또 얘는 얘도 2팩분의 4팩. 그 다음 또 얘가 3팩.
3팩.
그래 되겠다. 해가지고 더해주면 되겠네. 되죠?
네.
예. 또 다 계산하고 있지 말고 어차피 얘가 같이 있으니까 얘를 묶어주면 되겠다. 그지?
네.
예. 맞았어?
네.
다음 14번.
다섯 개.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뭐 한다니? 요 색칠된 정사각형 네 변 중에서 적어도 한 변은 지난다 라고 했네. 그러면 어떻게 할까? 뭐 직접 세? 아니면 점 찍어?
점 찍어요.
점 찍어?
두 개 다예요.
두 개 다 해? 그러면 일단은 뭐 어떻게 돼야 되냐? 요 변을 지금 이용을 하려면은 일단 요 어떻게 가야 돼? 여기에서 여기로 일단 먼저 가야 되겠나? 여기로 이렇게 가도 되나?
네.
여기로 이렇게 가도 되고.
네.
그러면 직접 다 세는 거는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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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요것도 되잖아. 쟤는 안 돼. 얘는 안 돼. 얘는 안 돼. 어차피 그거 직접 세는 것도 점을 찍어서 해야 되겠는데, 나눠서? 경우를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. 그냥 점 찍자.
네.
그래. 일단은 점을 찍어서 생각을 해볼 건데, 나는 어떻게 했냐면 지금 요 사각형에 적어도 한 변은 지금 반드시 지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예 그냥 안 지날 때 빼버렸거든? 알겠나? 여기 이 네 변을 아예 안 지나게. 그러면 일단 요 A에서 B로 가는 거 일단 전체부터 먼저 해보자. 전체는 뭐가 되겠어?
500, 300분의 800.
5팩, 3팩 분의 8팩 이렇게 되겠다. 이게 전체 되었니?
네.
여기에서 점을 찍는데 일단 요렇게 갈 때 A에서 요 점 갔다가 B로 그냥 바로 가는 거. 최단거리니까 지금 요렇게 못 가?
네.
이해하니? A에서 P 갔다가 그냥 바로 B로 가는 거.
네.
됐어? 그 다음 또 여기 Q라고 하면 얘가 지금 이렇게 가는 거.
네.
이해했니?
네.
됐죠. 그 다음에 또 이거 말고 여기서도 일단 요건 이 점은 당연히 안 될 거고 여기 갔다 여기도 안 되겠네. 여기서 얘가 뭘로 했어? 여기서 일로 가야 되겠네. 요거 찍고 얘 찍고 그 다음 요렇게 가는 거 요렇게 해줘야 되겠는데. 그러면 점을 이렇게 찍어줘야 되겠다. 요 점만 맛만 보고 가는 거야. 이렇게 이해했나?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또 여기서도 얘가 지금 여기까지 왔다가 얘는 열로 가면 안 될 거 아니야. 점만 맛만 보고 이렇게. 이해했나?
네.
됐죠? 여기 알파벳 다 붙이면 너무 골치 아파지니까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요. 일단 초록 색깔 먼저 해볼까? A에서 P로 가는 거는 어찌 되겠어?
200분의 200, 300분의 500.
2팩, 3팩분의 5팩. 되었니?
네.
그 다음 P에서 B로 가는 거니까 그냥 한 가지.
한 가지.
되었나?
네.
그 다음에 또 요거는 그냥 한 가지 되겠네.
한 가지.
1, 1, 2 하나?
네.
1, 1. 그 다음에 또 주황 색깔 이용할 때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게 2팩, 2팩분의 4팩 하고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한 가지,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한 가지, 여기서 또 여기로 가는 거 한 가지.
200, 200분의 4.
이해했나?
네.
그래서 1, 1, 1 이걸 해주고 그 다음에 또
한 가지.
요것도 얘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, 한 가지 1, 1, 1, 1 이렇게 되었어?
네. 네.
예, 요거 계산해주면 돼요. 직접 세는 것도 하면 굳이 한다고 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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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얘만 와서 아이씨 짜증난다. 안 돼. 오케이?
네.
네. 다음에 빨리 갑시다. 17번. 17번은 빨파노 6개씩 있네.
네.
뭐야? 18개 공 중에서 8개 공 선택하는 건데 뭐야? 그러면 일단 요 문제는 뭐지? 무슨 문제지?
중복 조합.
중복조합 문제.
네.
그 같은 공끼리 뭐야? 같은 색깔 공끼리는 구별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그 뭐야? 색깔 똑같은 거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몇 개? 8개의 공을 지금 선택하는 거니까 그 방정식을 만들 수 있고 방정식 만들 수 있으니까 중복조합으로 넘어갈 건데 일단 식을 어떻게 했어? 빨간색, 파란색, 노란색 더해서 몇 개?
8.
8개. 요거 알았어?
네.
됐죠. 그러면 일단 그냥 얘 가지고 식 생각하면 어찌 되겠어?
3H 8.
3H8 요래 되겠다. 그지? 근데 문제는 뭐지?
네.
요 빨파노가 다 그지?
6개씩.
6개밖에 없다 하고 알았어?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가 뭐 7개 되든가 8개 되면 안 될 거 아니야?
네.
알았어? 그럴 때를 지금 빼주면 되는 거고.
네.
이해니?
네.
됐죠. 그래서 7, 7이 껴있을 때는 해가 뭐가 돼? 7, 1, 0 요래 되는 거 아닌가?
네.
됐죠? 그럼 7, 1, 0을 배열하니까 뭐가 되겠어?
6가지.
그냥 3팩. 이해했어?
네.
7, 1, 0을 여기다가 배열하는 게 그거 3팩 빼주고 그 다음에 또 8 들어가는 거 생각하면 8 빵빵 세 가지 2팩분의 3팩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됐어? 다음에 마지막 거 18번. 18번은 같은 종류의 도시락 7개, 같은 종류의 음료수 9개, 같은 종류의 초콜릿 4개를 서로 다른 상자, 서로 다른 4개의 상자에 남김없이 나눠 넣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나눠 넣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라 그랬고, 일단 첫 번째, 각 상자에는 도시락을 적어도 한 개 넣는다 라고 했고, 그 다음에 또 각 상자에 넣는 음료수 개수는 도시락 개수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얘기를 했고, 그 다음 각 상자의 초콜릿은 2개 이하로 넣는다 라고 얘기를 했네. 그렇다면 일단은 뭐부터 먼저 해볼까? 도시락부터 해볼까? 도시락. 지금 걔가 상자가 4개가 있는데 그 4개의 상자는 다 다른 거라고. 뭘 각각 A, B, C, D를 하고, 그 다음 지금 도시락만 할 거야. 그럼 도시락은 식이 뭐가 되겠어? 여기 들어간 도시락 총 개수가 얘가 7이다.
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7.
지금 도시락 하는 거야. 도시락. 되었니?
네.
근데 A, B, C, D에 어찌 들어가야 돼? 도시락은 적어도 한 개씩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뭐 A, B, C, D가 다 1보단 크거나 같은 거고, 그럼 자연수의 개수로 바뀌는 거니까 그때 뭐 하냐?
네.
여기서 4 빼지? 하나씩 먼저 넣으니까.
네. 네.
알겠나? 그럼 뭐가 되겠어?
4 H 3.
4H3. 되었나?
네.
이게 지금 도시락 넣는 방법의 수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나에서는 이제 뭐 한대? 그 각 상자에 넣는 음료수 개수가 도시락 개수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럼 걔는 어찌할까?
7 빼고요.
봐봐방. 도시락이 예를 들어서 어떻게 들어갔다 해볼래?
1114.
1114. 뭐 좋아. 도시락이 지금 뭐 1114 이렇게 들어갔다 해보자. 알겠어?
네.
네.
그러면 요 개수만큼 일단 음료수를 똑같이 집어넣어.
네.
이해했어?
네.
똑같이 먼저 집어넣고 그럼 남아있는 그 음료수가 어찌 되겠어?
두 개.
두 개가 남겠네.
네.
이해했니?
네.
그 두 개를 이제 다시 넣는 걸 생각해주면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러면은 그 거시기 뭐야? 무슨 말을 하랬냐? 그럼 뭐야? 음료수 개수가 도시락 개수보다 어떻겠어? 내 말 이해했니? 다시 지금 도시락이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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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가 들어갔어. 예를 들어서 그럼 음료수도 일단 똑같이 어떻게 넣는다고?
예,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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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.
하나 하나 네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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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를 넣는다고.
네.
알았어? 그래 먼저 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자고? 남아있는 그 두 개의 음료수를 다시 넣는 방법을 생각을 해달라고.
네.
네,
그러면 이제 음료수 개수가 도시락 개수보다 더 크거나 아니면 같아지게 될 테니까.
네,
네.
이해한 거야?
네.
됐죠. 그래서 이제 어찌
어,
4H2.
남아있는 게 두 개고 거기다가 지금 음료수 두 개 들어가는 거니까 4H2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
네.
그 다음에 또
초콜릿.
초콜릿.
네,
초콜릿은 어찌 넣는데? 각 상자에 초콜릿은 두 개 이하로 넣는다고
무슨, 예,
네.
했잖아. 그럼 두 개 이하로 들어가니까 어찌 돼야 되겠냐?
여섯.
여섯 번 반대하자고? 두 개 이하? 두 개 이하인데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.
음.
다음에 뭐야? 초콜릿. 그럼 초콜릿은 일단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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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하겠니?
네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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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? 그 다음 또 뭐도 가능해?
네. 2 1
2 1 1 빵 이것도 가능하겠네.
네.
그 다음 또 뭐도 가능해?
2 2 빵빵.
2 2 빵빵 이것도 가능하겠네.
네.
이해했니? 그 다음 요걸 배열하면 되지 않겠니?
네. 네.
이해하는 건가?
네.
요거 배열하는 게 요거 몇 가지고?
한 가지.
한 가지고 얘는
12가지.
네, 2팩분의 4팩 하니까 12가지. 그 다음 또 얘는 2팩 2팩분의 4팩 하니까 6가지.
8가지.
요래 되겠다. 이해했나?
네.
됐죠. 그래서 얘가 얼마 돼?
19.
19개 되니?
네,
19개. 그래서 요거 19개 에다가 그 다음에 또 저거 4H3이 얼마냐?
20, 20.
20, 20. 그 다음에 또 4H2가 얼마고?
10.
10.
네,
이렇게
예,
해주면 되겠네. 되셨나?
네,
네.
오늘 뭐야? 오늘 목요일인가?
네.
네,
다음 주부터 들어가야 되네. 너 뒤에 나머지 한 장 더 해와요.
네.
가라.